네, 안녕하세요. 박종길 목사입니다. 저희는 지난 시간에 갈라디아서 3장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 아브라함의 어떤 선한 행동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믿음으로 그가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을 나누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죄값을 치르게 되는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자기의 독생자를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에 거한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다는 것, 그 십자가의 대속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어우러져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또 갈라디아 3장에서 바울은 이제 율법에 의해서 폐하여지지 않는 언약, 약속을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나눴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는데 그것은 이미 모세가 율법을 받기 전에 있었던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아브라함과 모세는 한 430년 정도의 그 긴 시간의 차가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가운데 430년이 지난 다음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인데요. 그 율법으로 아브라함의 언약이 바뀌어질 수는 없는 거죠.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게 되었는가? 그가 언약, 이 커버넌트라는 이 언약은요, 이 약속, 언약이라는 뜻도 있지만 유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언장을 우리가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유언장을 작성하는데 그 유언장에 뭐 변호사 불러서 또 변호사님과 의논해서 썼다고 해가지고 바로 그게 효력을 발생하는 게 아니고, 그 유언장의 효력을 발생하는 거는 언제냐면 유언하신 분이 돌아가시고 나면, 돌아가셨을 때 그 유언장은 비로소 효력을 발생하게 되는데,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유언장을 바꿀 수가 없어요.
바꾸지 못하죠. 왜냐하면 돌아가셨으니까. 언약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그 언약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율법에 의해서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의 언약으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이 율법이, 이 계명이, 이 언약이 나중에 생긴 그 모세의 율법으로 바꿀 수 없는 거와 마찬가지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의 그런 말씀과 연관되어져서요, 히브리서 9장 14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을 통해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신 그리스도의 피가 더욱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9장에, 그러니까 히브리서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죠. 뭐냐면 이 염소와 송아지를 내가 죄를 지면 내 죄를 대신 치르는 염소와 송아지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물로 내 죄를 전가해서. 그래서 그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그가 죽음으로 그 염소와 송아지가 내가 지은 죄값을 대신해서 죽어서 내 죄가 사함을 받는다면, 예수님, 흠 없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그 보혈의 피가 우리의 죄를 속하게 하지 못하겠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염소와 송아지는 죽잖아요. 그리고 그걸 끝이잖아요. 근데 나는 살아서 또 죄를 짓잖아요. 나는 계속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문제죠. 우리의 한계죠. 죄를 짓고 회개하지만 또 죄를 짓고 회개하지만 또 죄를 짓는 우리의 연약함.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제사를 지내지만 그 제사는 염소와 송아지로 드려지는 제사는 불완전한 제사일 뿐입니다. 심지어 그 일을 진행하는 제사장, 그 제사장도 또 돌아가세요. 또 다른 사람이 합니다. 불완전한 제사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제사는 완전한 제사죠. 왜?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죄값을 다 속죄하셨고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심으로 더 이상 죄에 얽매이지 않는 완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가지고 당신의 피로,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당신의 피로 죄값을 치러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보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신 거죠. 그리고 그분이 죽으심으로 효력이 발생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이 언약은 완성되었고 효력을 발생하고 주님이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이것은 다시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율법으로 바꾸게 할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약속을 주실 때 여러 사람을 가리켜 자손들에게라고 하지 않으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에게라고 하셨는데 이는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자손들이라는 어떤 그 복수를 쓰지 않고 단수를 쓰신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것은 예수님을 가리킨다는 거죠. 예수님. 너무나 놀라운 거죠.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말입니까? 이 약속의 자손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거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국 29절에 보면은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을 따른 상속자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엄청난 얘기를 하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맺었던 언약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어지는 약속인데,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효력이 발생되어졌고 그 효력 발생되어진 것은 더 이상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율법에 의해서 바뀌어질 수 없는 아주 놀라운 그런 말씀이죠. 그것이 새 언약의, 예수 그리스도로 얻어지는 새 언약의 완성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얻어진 새 언약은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완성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떠한 새로운 조건을 첨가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주의자의 주장들처럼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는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 유언은 더 이상 바꿀 수 없는 겁니다. 거기에 뭘 첨가할 수 없는 거죠. 변질시킬 수 없는 거죠. 거기에 무엇을 첨가할 수도 없는 거죠. 새로운 조건을 첨가할 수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완성된 새 언약, 바꿀 수 없는 그 언약이죠. 그래서 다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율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질문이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 왜 율법을 주셨나? 율법은 뭐 소용이 없는 건가? 그럼 왜 율법을 줘서 우리에게 이렇게 힘든 멍에를 짊어지게 하고 또 지금까지도 계속 그 유대인들이 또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장애가 되는 그런 그 율법을 그럼 왜 주셨나? 여기 이제 세 가지 질문이 있죠.
믿음만이 앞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유일한 근거가 믿음이라면, 그러면 첫 번째, 율법은 왜 주신 건가? 왜 주어졌는가? 또 그러면 율법의 언약이 약속의 언약을 대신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율법의 목적은 뭔가? 율법을 왜 주셨고, 그러면 율법이 그렇게 이 아브라함의 언약, 새 언약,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새 언약을 바꿀 수도 없다면 율법의 목적은 뭔가? 그러면 또 마지막 질문은, 그러면 율법은 이 하나님의 새 언약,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얻어지는 이 언약과 서로 모순되는 건가, 거스리는가, 서로 이렇게 안 맞고 서로 대항하는 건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질문들을 하게 되죠. 뭐 당연히 할 수 있는 질문이죠. 그러면 율법을 왜 하나님 주셨고, 또 율법의 목적은 뭐고, 그러면 율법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복음과 이 새 언약과 서로 대치되어지는 건가, 모순되어지는 건가, 그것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 율법에 대해서 우리 교재는 그 속도 제한의 예를 들고 있어요. 참 이렇게 좋은 의미가 있는데, 그러니까 율법은 이 속도 제한 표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를 가다 보면 여기 이제 뭐 100km 또는 뭐 80km 또는 뭐 110km 뭐 이렇게 제한 표시가 있지 않습니까? 뭐 이제 그 30km도 있고 말이죠. 그 제한 표시를 보면 이제 운전하는 운전자가 아, 이 도로에서는 우리 30km를 넘으면 안 되겠구나, 뭐 100km를 넘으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보는 것처럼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그런 속도 표시판과 같은 역할을 한다, 이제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 보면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율법은 무엇입니까? 율법은 무엇입니까? 율법은 약속된 자손이 오시기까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죄 때문에 더한 것입니다. 이 율법은 천사들을 통해 한 중보자의 손으로 주어졌습니다. 천사들을 통해서 이 모세라고 하는 중보자에게 주어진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율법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율법의 목적은 뭔가? 그거는 율법의 목적은 이 속도 표시판처럼 주신 목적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알기 위한 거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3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과 상반되는 것입니까? 아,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만일 율법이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주어졌다면 분명히 의는 율법에서 났을 것입니다.
율법의 목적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가르쳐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만약에 율법으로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다면 그 율법에서 의롭게 되는 방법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율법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그 죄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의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는 선생이 됐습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우리를 예수님에게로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보여주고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을 때 율법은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우리로 예수님 앞에 나가게 해주는, 우리를 예수님에게로 이끌어가는 그런 초등교사 선생님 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얘기합니다. 24절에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는 의미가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교재가 설명하는데요. 율법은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 우리들을 예수님에게로 이렇게 인도해 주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는지, 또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가르쳐 주게 돼서, 그래서 두 번째 율법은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데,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그 큰 은혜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율법의 목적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의 그 죄로 말미암은 그 엄청난 죄의 그 무게, 그 죄의 그 한계, 그 죄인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그래서 우리 안에 선함이 없기 때문에 메시아를 소망하게 되는, 그리스도를 소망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는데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을 따르는 게 아니라 또는 율법의 또 다른 율법을 우리가 이렇게 추구해 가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을 얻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얻게 되어지고, 그래서 율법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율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 우리 안에 새로운 각성과 새로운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되고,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그 믿음 안에 거함으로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사람은 모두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입니다. 28절에 유대 사람도 없고 그리스 사람도 없고 종도 없고 자유인도 없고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 죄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아니에요. 마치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에서 운전할 때 그 이제 이 속도 제한 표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표시를, 그게 100km다 그러면 이제 아, 여기는 제한 속도가 100km니까 100km를 넘지 말아야 되지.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채 뭐 120km로 가면 아, 내가 지금 위반했구나를 알게 될 수 있는 것은 그 속도 제한 표시죠. 그 표시가 없으면 우리가 지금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율법은 그런 기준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게도 되고, 더불어서 그 율법은 결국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우리 안에 선함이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율법의 저주 아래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을 믿을 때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는 거죠. 좀 부끄러운 고백인데요. 제가 미국 얼바인 온누리교회를 섬길 때요, 새벽 예배를 가는데 좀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서는 안 되는데 좀 늦어가지고요. 제가 이제 교회 갈 때 조금 이렇게 가속을 했어요. 가속을 했는데 미국도 이렇게 경찰들이 안 보이는데 숨어 있다가 탁 나타날 때가 많거든요. <laughs> 그런데 제가 가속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티켓을 받게 됐는데, 아유, 얼마나 창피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일찍 일어나서 잘 준비해서 가속하지 말아야 되는데, 가속해서 이제 티켓을 받으니까 얼마나 창피한지 모르겠고요. 또 이제 또 제 차 보험을 또 교회에서 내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벌점을 받으면 그 보험료가 또 미국은 한국보다 상당히 까다롭고 엄해서 또 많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 벌점을 또 안 받으려면 이렇게 트래픽 스쿨이라고 하는데 가서 이렇게 수업을 받으면 또 그 벌점을 좀 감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또 제가 창피하기도 하고 또 교회 보험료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트래픽 스쿨 가서 이렇게 봤는데 또 얼바인에서 가면 또 우리 성도 만날까 봐 또 창피해가지고 또 제가 <laughs> 다른 도시에 가가지고 봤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 벌금도 많고 많이 내는 것도 그렇고 또 이렇게 교육 받으면서도 너무 창피하고 제 모습이 너무 한심하고 그래서 제가 마음에 결심을 했어요. 내가 이제 속도를 지켜야겠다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속도 위반하지 않고 지금까지 이제 잘 하고 있는데, 근데 아무튼 그때 너무 창피했는데, 율법은 우리에게 우리가 잘못하고 있다, 죄를 짓고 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 위반하고 있다를 가르쳐 주지만 그 율법 자체가 우리를 새롭게 해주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를 보여주는 거죠. 마치 거울처럼 우리가 뭐 김치를 먹고 나서 입에 뭐 고춧가루가 낀 것을 우리가 못 보다가 거울을 보면은 내 모습에 이 사이에 고춧가루 낀 것을 보지만 거울이 그 고춧가루를 제거해 주지는 못하는 것처럼 율법은 단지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가르쳐 주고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데려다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마치 제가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내가 이게 너무 창피하다, 내가 속도를 지켜야 겠다 결심하게 되는 것처럼 성령님께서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그 율법의 자유함을 갖게 되는 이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해주고, 그래서 성령님께서 하나님 앞에 양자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3장 마지막 절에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29절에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을 따른 상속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 엄청난 선언이죠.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거죠. 이 성경이 뭐 한 이스라엘이라는 저 중동의 조그만 팔레스타인에 있는 나라의 역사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가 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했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거죠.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또 약속을 따른 상속자가 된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자녀면 상속자가 되어지는 거죠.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저는 갈라디아서 3장 읽고 뭐 4장도 또 나누겠지만 이 3장 4장을 통해서 이 눈이 열려지고 복음이 뭔지를 깨닫게 되고 십자가가 무언지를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는 그 창세기 그 말씀을 새롭게 보게 되고 알게 되고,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게 다 풀려지고요, 이해되어지고 다 연결되어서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성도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요 또 약속의 상속자가 된다는 이 엄청난 이 큰 은혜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복음, 그 복음이 믿음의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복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복음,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바뀔 수 없는 새 언약의 이 은혜의 복음 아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또 약속을 상속받는 상속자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